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연애할 때 점점 매력이 떨어지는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런 영상들에서 흔하게 말을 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사랑을 갈구를 하는 여자예요. 흔하게 나오는 예시들을 보면은 왜 요즘에는 보고 싶다라고 말 안 해? 왜 요즘에는 사랑한다라고 말 안 해? 왜 요즘에는 잘 때 전화를 안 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왜 매력이 떨어지냐, 이런 거는 너무나도 많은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하지 않을게요. 제가 오늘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은 늘 똑같다라는 거예요. 남자는 그 여자를 처음 봤을 때 그 미치는 감정이 어떤 거냐면은 호기심이에요. 내가 이 여자를 잘 모르는데 이 여자가 이뻐. 그러니까 이 여자를 어떻게든 얻고 싶어. 그러니까 이 정복력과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미치는 거거든요. 그런데 늘 똑같은 만남과 똑같은 패턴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재미라는 것을 못 느껴요. 재미라는 걸 못 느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호기심과 설레임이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게 돼 있어요. 흔하게 여자들이 내 남자친구가 치마 입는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나는 그 남자를 만날 때마다 치마를 늘 입고 나갔어. 이게 올바른 연애 방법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한 번씩 보여줘야 그 남자가 그걸 갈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치마 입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기 위해서 그 여자가 원하는 거나 바라는 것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맨날 만날 때마다 내 치마 입고 노니까 자기 눈에 익숙해지니까 이제는 나중에 치마 입어도 감정이 그렇게 동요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여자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내가 외모가 좀 괜찮은 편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썸을 탈 때는 확실하게 좀 꾸미고 나가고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사귀고 나면은 편하게 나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 심지어 얼굴이 정말 예쁜 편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소개팅 나갈 때 그냥 딱 달라붙는 청바지에 구두 하나 신고 블라우스 같은 거 하나 입고 나가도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렇게 해도 그 남자 눈에 외모가 예쁘면은 괜찮아요. 애프터 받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렇게 하다가 남자친구가 좀 확실하게 나한테 잘해줬다, 안 그러면 오늘 만나는 약속 장소가 좀 내가 꾸미고 나가야 된다, 이럴 때 확실하게 힘을 딱 주고 나가면은 평소에 늘 그렇게 잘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뻐 보여요. 치마도 마찬가지예요. 남자친구가 네 치마 입는 게 좋다라고 해서 치마를 맨날 입는 게 아니라 어쩌다가 한 번씩 남자친구가 잘해줬을 때 치마를 입는 거예요. 그래야 남자친구도 그 모습이 더 예뻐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 치마 입은 모습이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나도 예뻤으면은 카톡에 자연스럽게 말하겠지. 사랑해, 평생 함께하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킨십도 마찬가지예요. 남자친구가 원할 때마다 계속 해주니까 나중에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내가 조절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원할 때마다 계속 해주니까 나중에 남자친구가 똑같은 패턴이고 똑같은 모습이 반복이 되니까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의 연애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계속 해왔기 때문에 처음에 그렇게 미친듯이 좋아했던 남자가 빨리 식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많은 여자분들이 말을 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 남자친구가 뭐 삐지면 어떻게 하냐 이런 말을 하는데, 다음에 할 때 오늘 잘 참았다 이런 소리 듣게 해줄게, 다음에 내가 다른 거 보여줄게, 그런데 오늘 못 참아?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삐지는 남자라고 하면은 애시당초 만나면 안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력을 떨어지게 하는 게 있는데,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연연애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구독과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